안녕하세요. 임효례입니다. 군포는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길이 많아요. 오늘은 점심 식사 후 가볍게 걸을 수 있는 도심 테마길, 도장공원길의 사계를 소개합니다. 도장공원길은 중심상가 롯데피트인 주차장 옆길에서 도장중학교까지 길이기도 하고 산본역에서 수리산역 사이에 있기도 하죠. 이 길을 멀리서 바라보면 철길과 철쭉동산 그리고 수리산이 한눈에 보이기도 하고 사계절 언제 보아도 가슴이 탁 트이게 합니다. 눈이 와도 가까이에 있어서 걸을 수 있고 비가 오면 더 걷기에 좋은 숲길입니다. 비가 오면 더 운치가 있고 그냥 걷기만 해도 시 한 수가 나올 것 같은 재미있고 멀리 가지 않아도 등산을 한 기분이랍니다. 산길을 따라 걷다 보면 깊은 숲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길가에서 자라고 있는 작은 풀꽃들을 보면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것이 경이스럽기도 하고 소소한 즐거움을 줍니다. 키가 작은 풀꽃들은 큰 나무 밑은 햇볕을 많이 받을 수가 없어서 햇볕이 많은 사람이 다니는 위험한 길을 택해서 살아가지요. 사람들의 발길에 밟히는 위험을 무릅쓰고 살아가는 것은 자기 나름대로 삶의 길을 찾아서 자기와 같은 종을 남기는 것이 목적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숲길에는 산에서 볼 수 있는 꽃, 진달래가 한창 피어나고 있습니다. 또 벚꽃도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이 숲길에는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많아요. 머리가 복잡할 때 잠시 쉬어가는 공간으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길을 걸으면 담양의 메타세콰이어 길을 걷는다고 생각하고 걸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이 길에는 팔각정과 정자가 있어요. 아래에 있는 정자는 동네 마실 나와서 정담을 나누는 듯한 느낌이고, 위에 있는 팔각정은 풍류를 즐기는 느낌을 주는 즐거움이 있어요. 팔각정에 앉아 쉬노라면 덜커덩거리며 가끔 전철 바퀴 돌아가는 소리가 어릴 적 기찻길 생각도 나고 추억을 떠올리게도 합니다. 여러분은 기차 소리를 들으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산속에서 들려오는 기차 소리는 여러 가지 생각을 떠오르게 합니다. 기차역 하면 삶은 계란과 사이다가 생각이 나고 호두 과자라고 외치며 기차 통로를 다니던 천안의 명물 호도과자 아저씨 목소리도 들리는 듯하고 대전역에서 급하게 먹던 우동이 떠오릅니다. 기차역의 아름다운 변신, 프랑스 파리 세느 강변에 위치한 오르세 미술관도 생각이 납니다. 이 미술관은 빈센트 반 고흐, 풀 고갱 등의 유명한 작품을 소장하고 있기도 하지만 도심의 기차역이 아름다운 미술관으로 변신한 것으로 더욱 유명하지요. 갑자기 기차 타고 떠나고 싶어지네요. 작은 오솔길을 따라 걷는 기분은 숲이 주는 생명력과 자연과 함께 속삭이는 즐거움을 줍니다. 복잡하고 힘들고 지친 삶의 시간을 잠시 벗어나게 합니다. 또 한쪽에는 운동기구가 있어서 스트레칭 하기에도 좋아요. 우리들은 코로나십구로 걱정하고 있는 사이에도 자연은 쉼없이 일을 계속하네요. 추위가 사라지고 따뜻한 공기가 몰아오니 약속은 없었지만 만나야 할 일이 많아집니다. 새봄을 시작하는 자연의 생동감을 보시고 희망의 꿈을 꾸셨으면 좋겠습니다.